여러분, 자동차 안에서 이런 불편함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정말 신세계입니다. 좌석 사이에 떨어지는 동전, 휴대폰, 키 이제는 걱정 끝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자동차 좌석 갭 필러입니다. PU 재질로 방수까지 가능하고 좌석 사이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눠져 있어 작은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그냥 좌석 사이에 쏙 끼우기만 하면 끝. 설치도 너무 간단해서 운전 전 10초면 준비 완료입니다. 진짜 편리합니다. 운전 중에 떨어진 동전이나 카드 찾느라 허둥댈 필요가 없어요. 이제는 손이 닿는 곳에 모든 게 정리돼 있으니까요. 진즉 쓸걸 싶더라고요. 작은 액세서리 하나로 자동차 안이 이렇게 깔끔하고 정리된 느낌이 날 줄은 몰랐어요. 운전할 때마다 감탄하게 됩니다. 자동차 안에서 작은 불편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다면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. 편리함과 신세계가 동시에 찾아오게 될 거예요.